전기기사 필기 이천십사 년 전기설비 기술기준 및 판단기준 일 회 B형. 암기 과목으로 문제와 답만 있으며 틀린 답을 고르는 문제의 경우 간단한 해설을 첨부하였습니다. 일 회 B형. 고압 지중 케이블로서 직접 매설식에 의하여 콘크리트재, 기타 견고한 관 또는 트라프에 넣지 않고 부설할 수 있는 케이블은 combined duct 케이블. 배지로부터 절연을 하는 것이 기술상 곤란하여 절연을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전기로. 과전류 차단기로 저압전로에 사용하는 퓨즈를 수평으로 붙인 경우 이 퓨즈는 정격전류의 몇 배의 전류에 견딜 수 있어야 하는가? 일 점 일. 가공 전선로의 지지물에 사용하는 지선의 시설과 관련하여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지선의 안전율은 이 점 오 이상, 허용 인장하중의 최저는 삼 점 삼일 킬로뉴턴으로 할 것. 해설. 허용 인장하중 사 점 삼일 킬로뉴턴 이상으로 한다. 옥내 배선의 사용 전압이 이백이십 볼트인 경우 금속관 공사의 기술 기준으로 옳은 것은 금속관에는 제삼 종 접지공사를 하였다. 백열전등 또는 방전등의 전기를 공급하는 옥내전로의 대지전압은 몇 비아인가? 삼백 볼트. 가공 전선로의 지지물 중 지선을 사용하여 그 강도를 분담시켜서는 안 되는 것은 철탑. 사용전압 육십 케이브이 이하인 특고압 가공전선로는 상시 정전 유도작용에 의한 통신상의 장애가 없도록 시설하기 위하여 전하선로의 길이 십이 킬로미터마다 유도전류가 몇를 넘지 않아야 하는가? 이. 수소 냉각식 발전기 및 이에 부속하는 수소 냉각장치에 관한 시설이 잘못된 것은 발전기 안의 수소의 순도가 칠십 퍼센트 이하로 저하한 경우에 이를 경보하는 장치를 시설할 것. 해설. 팔십오 퍼센트 이하로 저하한 경우에 이를 경보하는 장치를 시설할 것. 옥내 저압 배선을 가요전선관 공사에 의해 시공하고자 할 때 전선을 단선으로 사용한다면 그 단면적은 최대 몇 이하여야 하는가? 십 제곱밀리미터. 고압 인입선을 다음과 같이 시설하였다. 기술 기준에 맞지 않는 것은 일 점 오 미터 떨어진 다른 수용가에 고압 연접 인입선을 시설하였다. 해설. 고압 인입선 시설 시 고압 연접 인입선을 시설하여서는 아니됨. 저압 옥내 배선용 전선으로 적합한 것은 단면적이 일 점 영 제곱밀리미터 이상의 미네랄 insulation 케이블. 소맥분, 전분, 유황 등의 가연성 분진이 존재하는 공장에 전기설비가 발화원이 되어 폭발할 우려가 있는 곳에 저압 옥내 배선에 적합하지 못한 공사는 단, 각종 전선관공사 시관의 두께는 모두 기준에 적합한 것을 사용한다. 가요전선관 공사. 해설. 가연성 분진에 의해 폭발할 우려가 있는 곳에는 합성수지관 공사, 금속관 공사, 케이블 공사에 의할 것.
풀형 수중 조명 등에서 절연 변압기 이 차 측 전로의 사용 전압이 삼십 볼트 이하인 경우 접지공사의 종류는 제일 종 접지. 정격전류 이십 에이인 배선용 차단기로 보호되는 저압 옥내전선로에 접속할 수 있는 콘센트 정격전류는 최대 몇 에이인가? 이십. 특고압 가공전선로의 지지물로 사용하는 비종철주, 비종철근 콘크리트주 또는 철탑의 종류에서 전선로 지지물이 양쪽 경간의 차가 큰 곳에 사용하는 것은 내장형. 저압의 옥측 배선을 시설 장소에 따라 시공할 때 적절하지 못한 것은 금속 몰드 공사를 목조로 된 건축물의 시설, 해설. 저압의 옥측 배선은 합성수지관 공사, 금속관 공사, 가요전선관 공사, 케이블 공사, 애자 사용 공사, 벅스덕트 공사로 하여야 한다. 마그네슘 분말이 존재하는 장소에서 전기설비가 발화원이 되어 폭발할 우려가 있는 곳에서의 저압 옥내 전기설비 공사는 금속관 공사. 최대 사용 전압이 육십구 케이브이인 중성전 비접지식 전로의 절연 내력 시험 전압은 몇 케이브이인가? 팔십육 점 이오. 식물 재배용 전기현상에 사용하는 전열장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발열선은 섭씨 구십 도가 넘지 않도록 시설할 것. 해설. 발열선의 온도는 섭씨 팔십 도가 넘지 않도록 시설할 것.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후 채널 안에 있는 재생 목록으로 시청하시면 편리하게 연속 시청 가능합니다. 유튜브 영상 하단 설명란에 각종 필기, 실기 자료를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가 있으니 확인하시고 활용하시기 바랍니다.